대한민국 스키투어 스키장 소개 지산입니다. 지산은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생겼어. 구십칠 년도에 우리 아이엠에프 봤잖아요. <laughs> 그 전에 생겼어. <laughs> 어, 야, 이 뭐지? 위치는요, 경기 이천시 마장면 지산로예요. 어, 그 영동고속 타다 보면은요, 덕평 아이씨 내리자마자 바로예요. 보면은 광화문 안내소에서 육십육 점 삼 킬로미터 오십구 분 찍어주네요. 이야, 엄청 가고. 어, 강남에서 더 가깝겠죠, 당연히. 뭐 쭉 내려가지고 한 번에 가면 딱, 딱 되니까. 스키장요, 슬로프가 이렇게 돼 있어. 보면은 스키장 베이스를 중심으로 해서 쭈루루루루루 해서 다 베이스가 쭉 길게 이어져. 쫙. 스키하우스 딱 가서 보면 오 번 슬로프가 장쾌하게 빡! 아니, 경기권에 그렇게 큰 슬로프를 그렇게 크게 보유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최고예요. 정말 최고. 이 숫자는 잘못되어 있네. 일, 이, 삼, 사, 삼. 여기 삼 번이 오 번이에요. <laughs> 슬로프는 어, 칠 번까지 있어. 칠 번. 어, 사 번이 없어요. 사 번? 그러니까 결국 여섯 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한 곳.
매니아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지산은 지산 사장님이 어, 다행히도 <laughs> 생각이 좀 깨셔가지고 어, 매 시즌 스프링 슬로프를 오픈해주고 어, 만 원 받다가 무료도 하기도 하고 얼마나 하려는지 모르겠어. 올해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한 스키장을 폐장하고 정식 폐장하고 이 주 동안 그냥 슬로프를 뭐 리프트 하나만 열어가지고 정설 없이 그냥 정설 확인한다 이쪽으로 이 시간 그냥 그 열어서 하, 하게 타게 해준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슬러시니까 모글이 팍 장쾌한 모글이 <laughs> 스프링 시즌에 너무 행복한 곳이에요. 한 이 주 동안 거기 사는 곳이 스프링 시즌에 삼월 초에, 삼월 초부터 삼월 중순까지, 삼월 말까지도 하는 경우도 있어. 날씨에 따라 가지고. 아, 그리고 끝나면 막 그 스프링 끝날 때 마지막 날, 마지막 날 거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파티도 하고 사람들끼리 막 그랬는데 올해는 어쩌려나 모르겠다. <laughs> 크기는요, 실제로 이렇게 돼 있어. 실제 사이즈는 이렇게 돼. 볼까요? 어, 비발디하고 비교하시면은 비발디보다 약간 작죠. 약간. 약간 작아. 근데 오 번 슬로프 같은 경우는 뻥 뚫린 크기 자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느껴져요. 실제로 가서 보시면. 접근성은요, 덕평 아이씨에서 십 분밖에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그냥 내려가서 쭉 이렇게 쑥 들어가면 금방이야. 아, 그 주차장은요, 보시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쫙, 이 밑에 X는 버스 되는 데고요. 나머지들은 쫙 그 앞에 일, 이 번은 다 차. 삼 번까지도 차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 요즘은 이 번도 잘 안 차. 사 번은 내려, 거기다 대면 걸어 내려와야 돼. 불편해요. 그러니까 일, 이 번 <laughs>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가 지금 이렇게 딱 돼 있어. 아, 옛날에 오, 육 번까지 뭐 사람 많을 때 막, 와, 씨, 말도 안 되는 거지. 요즘은 그렇잖아. 야, 옛날이요. <laughs> 아, 주변은요, 뭐, 스키장 중심으로 해서 밑으로 숙박시설, 뭐, 뭐, 뭐 편의시설, 먹는데, 당구장. 놀 때가, 왜냐면 끝나고 일찍 가서 놀아야 되니까. 시즌방들이 엄청나게 많다고요. 음, 저렴한 시즌방도 굉장히 많아요. 좀만 돌아서면, 왜냐하면은 그 옆에가 있는 게, 이게 청강, 청강산업대학인가? 대학교가 하나 있어요. 대학교 하나 있어가지고, 여름 시즌에는, 아, 학, 학기 시즌에는 학생들이 거기서 숙박을 한단 말이야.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나중에 이제 겨울 시즌에는 몰방으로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거기 또 잘 돼 있어. 그게 뭐 사실상 운영이 되는 곳 중에 한, 한 곳이에요. 아, 지산, 지산. 아, 수도권에 지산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지산 짱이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